일단.
아씨 맨날 나야.
누가 때리지? 누가 때리지?
마지막에 병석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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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쓰네. 어.
빨리 끝낼 수 있었는데 그거
야 이런 것도 경험이야 근데.
걔는 너무 오버. 너무 뒤로 너무 뒤로 젖히잖아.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
걔는
전체 생각해가지고 저 잡았다 생각 잡았다
다음 공격 생각하니까.
젖힌 게 아니라 걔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야, 이런 것도 이제 실전에도 우리가 연습도 자꾸 해봐야 되는 게 감이 감이 익어야 돼.
넘어갔다가 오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볼을 줬지 왜 손이 좋은 거야 멈추가 좋은 거야.
아웃을 못 시키더라도 공을 딱 잡아.
너좀 맞고.
그렇지 하나라도 하나라도 어, 잡는 게 먼저야. 왜냐면 그래야지 2루 아웃을 시키잖아.
지금도 봐봐.
아이고.
여기서 요만큼만 가더라도 어, 여기서
우리가 프로는 아니잖아. 일단 우리는 잡는 게 우선이야.
딱 그렇지 짧게 나가.
잡는 것도 잘 놓치는데.
아니 난 그래도 잘 잘 던져 치거든 바로
여기다 여기다 놓 여기다
아, 잘
아, 너 잘 던져, 너 잘
여기다 놓고
근데 너무 나았습니다.
던졌어.
제가 이렇게 잡으려 이렇게 바로 던질려 했는데 낮게 나왔어요.
이런 느낌으로 짧게 가는 거지 짧게.
이렇게 잡았거든요.
세 포지션 할 때는 짧게 가는 거야.
생각했던 것보다 낮게 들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높게 오면 이렇게 잡아서 바로 던지려고 했는데 뭐 가슴 정도, 가슴이 어려,
살짝 그러면 어디 정도 한 어깨 어깨 정도.
가슴이 제일 좋아, 원래.
어, 가슴 정도 오면 되는데 이거 너무
그렇지. 그러면 이거를 좀 넓게 잡으면 돼.
다음에 또 되면
예,
오케이 뛰면 돼.
아씨 어 좋았는데
이걸 넓게 잡아.
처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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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바로 이거 한다고
넓게 잡은 다음에
다음 타자 누구야?
잡지도 않았는데 혼자 이러지.
4번 4번 5번 5번 5번
잡지도 않았는데 혼자 이게 이래가지고
5번 기덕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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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타고 하나 잡았어.
기덕이
중심 이동만 조금만 더 써놓으면 지금 지금 손가락만 신경
아니 글러브에 대었거든 그래서 아, 들어왔다 해서 이렇게 하려 했는데
아
써도 지금보다 더 더 좋아져.
까, 까버린 거 까버렸어.
이제 자꾸 이런 거 해봐야 돼.
그러니까 힘을 주면 안 돼. 지금처럼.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 먹고 사는 거야.
아, 오늘 야, 오늘 완벽하게 챙겨줘.
헤이 거의 끝났 재영이가 끝났다 생각하고
도착했냐?
삼진도 많이 당했지.
넌 별로 안 돼.
다섯 개도 많이 이닝마다 저거 아버지
이게 왜 그래서 이제 일루 주작 일루 있으면 이룰 수도 있고 네가 왜 내가 이루수 이루수 그래야지 검사하려든지 빨리
다섯 개도 전에 아까 세 타자 잡았어. 두 타자인가 세 타자 잡았어 사진.
좋았거든요. 후면으로 가버리고.
다 괜찮았어. 네 자리도 괜찮았어.
무료 안 나오던데.
왜냐면 거기서 크게 어긋나지 않았어.
1인용 아니니?
이 사람 봐봐.
일회용.
이 사람
화이팅 화이팅!
일회용 아니야?
하나 가자 하나 가자.
조금 잡기는 하지만 그 다음에 쭉 가는 거지. 그랬다가 네. 왼발이 쓱 나갈 때 때가 좀
쟁공쟁.
지금 지금
이거 아까 했다 씨발 세대 맞았어.
마지막에 잘했을 것 같아요.
네, 맞아.
잘했어. 내가 참 이걸
아!
아,
뭐야 뭐야 너무 많이 가다가
부러진 것 같아. 부러진 알루미늄 부러진 줄 알았네. 날라가길래.
공 짜게진 거 아니야 혹시?
야 그저께 TV에서 미스터 고릴라 나와서 야구하는 거
그거 완전 사기 캐릭 아닙니까?
어 봤어.
아니 근데 배트 깨지고 공이 깨졌어. 공이 다 신박했어. 그래서 좀 주워서 어, 할 거예요 아웃이더만.
맞아.
어, 맞아. 링링.
어.
링링. 링링.
또 나이스.
우리도 하나 고릴라 하나 영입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고릴라 하나 영입.
있지 않습니까?
와! 아 나이스 배 나이스 배.
와. 빨리.
전체적인.
One two 할 때까지 보다가
One, two, 차차차, three, two, 차차차.
필요 없어요? 어. 야 우리 얼음 없냐? 아이스 없냐? 처음 보호 차원 보호
먹고 있으면 돼. 자동 아이싱 되고.
어, 보고 계시, 보고 계시.
차원에서
정확히는 느끼는 돼.
이렇게 날이 좋은데 아 코로나가 웬만하면
아, 나 오늘 이거 리그.
우리 원래 리그 팀 오늘 리그 하는 날 아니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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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리그.
야 리그였으면은 질 수도 있어. 지금 7점 따라왔어. 지금 7점. 내가 남인이 한 5점 따라오면 17대 15야.
옛날 저희 팀 아닙니까?
옛날에 국장 이상 야구 가는데
작년에.
1인가 3인가 후반 후반도 이겼잖아.
옛날이라니 현실이야.
2이닝
작년, 작년.
어, 현실이야. 우리 아직 달라지지 않았어.
그다음 우리가 또 점수를 냈어. 그래서 막 거의 한 10점 차이가 났어.
그 기미가 방금 좀 보였습니다.
근데 걔네가 또 점수를 냈어. 그다음 우리가 점수를 냈어.
21대 20인가?
거의 한 그래서 10점 차인데 마지막 이닝 한 10점 차이 이상 났지.
아이고, 어우씨, 또 버리네.
근데 걔네가 그 뒤집어.
아, 졌다고?
어, 그게 어 22대 23이야.
21대 20인가? 20몇 점?
난타전인데 와.
홈런 두 방 맞고 나면
아이고, 어우,
와, 와, 와.
받으면
아, 깔끔해, 깔끔해.
깔끔하다, 깔끔해.
나이스, 나이스. 이건 나이스야, 나이스. 이건 이거 잘한 거야.
아, 너무 동그랗고.
2루 너무 정면이었어.
천안타.
응?
아까 천안.
투수 쪽으로 갔는데
저런 것도
2루, 2루, 그러니까 2루 베이스 쪽으로 딱 정확하게
이루수가 거기 있었던 게 이상한 거야.
그렇지. 왜냐면 일로, 일로
갔어.
까비 까비.
직접 생각해줘야 돼. 이게 슈퍼.
어, 조영 나이스 배. 어, 들어왔어요?
야, 너 빠따를 왜 던져?
점수 냈어?
막까지 하나?
까비, 까비.
어, 이거 하겠는데?
수비 돼. 수비 들어가.
야, 너 10분 더 한다더니 40분까지 하고 빨리 해봐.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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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수비.
아, 이제 진짜 복귀.